그간 전주 지역에는 보건소가 단 한 곳밖에 없어 늘어나는 의료 복지 수요를 감당하기가 어려웠는데요. 덕진권역 주민들의 숙원이기도 했던 덕진보건소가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정신건강과 장애인 재활 분야 특화 보건소로 운영됩니다. 엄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새롭게 지어진 전주 덕진보건소입니다. 첫 마중길 인근 연면적 육천구백사십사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들어섰습니다. 지난해 오월에 준공됐는데 코로나십구 대응 업무에 집중하다가 이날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덕진권역의 보건소가 지어지며 완산구까지 가야 했던 주민들의 불편이 사라질 전망입니다.
그 어떤 지역보다도 보건과 의료, 복지가 통합돼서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도시 반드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는 진료 치료 공간인 진료실과 예방접종실을 비롯해 건강증진센터와 금연클리닉, 치매 프로그램실 등이 들어섰습니다. 특히 다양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음치유센터, 장애인의 재활을 돕는 재활운동실, 구강 관련 교육과 진료를 위한 구강진료센터 등의 시설도 갖췄습니다. 의료와 복지라는 보건소 본연의 업무는 같습니다. 다만 기존 완산보건소와 특화 업무에 있어서는 차별성을 두어 운영할 계획입니다.
전주시는 두 개의 보건소로 운영이 됩니다. 완산구에 있는 보건소는 치매에 대해서 특화를 하고 감염병에 대해 관리를 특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덕진구에 있는 보건소는 장애인 재활과 정신건강에 특화해서 운영이 됩니다.
전주의 두 번째 보건소인 덕진보건소는 향후 이 지역 공공보건의료 서비스의 핵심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당분간은 일부 서비스만 제공되며 이후 본격적인 업무가 시작됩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